2편 시작. 주민. 사실 우리도 서버장에 우리를 여기 가둬두기에는 아직까지 빠져나가지 못하고 있는데 탈출이 쉽지만 않을 거야. 왜냐하면 갈 길이 멀고 우리는 3년째 같이 있으니. 만약에 너를 가둔 서버장에 만나고 싶으면 집에 상자를 찾아봐. 보트를 타고 정글로 통과하면 너를 가둔 서버장에 만나는 건 시간 문제니까. 참고로 정글을 가는 문을 열려면 모래가 필요하네. 모래는 다른 집의 창고에 있다 보면 나올 거야. 이 사람 가봤나? 어떻게 이렇게 잘 알아? 하루에 뭐 나오는 거 없겠지? 나무? 필요 없는 거 버려야지. 두 개 버리고. 조합대다. 서버장이 그 서버를 하는 분이야? 아니면 이걸 만든 분이야? 어? 나무다. 이걸로 보트를 만드는 건가? 삽? 아, 아까 모래 어쩌고 모래가 필요하다 했지? 다시 읽자. 까먹었다. 모래가 뭐 어쩌라고? 여기다. 잠깐만, 여기 먼저 태파밍. 참나무 있지? 젠장. 마인숲? 아, 마인숲 그 정글인가? 아, 모래를 넣으면 문이 열리는 건가? 이제 두 개 남았다. 오케이. 다른 집도 한번 파밍해볼까? 모래? 아, 모래가 여기 있었구나. 모래 넣는 거.
정 못하시겠다면 앞에 표지판을 부수세요. 마인숲이다. 이제 챙겨보도, 아, 조합하고 오는 거구나. 뭐야? 또 못하잖아. 보트다. 야, 숲 좋다. 휴, 정글을 보트 타고 겨우 넘어왔다. 그리고 이제 서버장을 만날 날도 멀지 않았다. 조금만 더 힘을 내서 앞으로 가보자. 간다, 서버장! 덤벼라! 그래, 침대가 있어서 다행이다. 조금만 자고 가자. 마지막인 것 같으니 가보자. 목적지가 보인다. 이제 마인카트를 타고 가면 도착인 것 같아. 8구점과 목적지로 가는다. 힘들게 좀 잘 찾아가기를. 1, 2, 3, 4, 5, 6, 7, 8. 힌트랑 아무것도 없잖아? 난 행운의 7. 진짜. 3번. 응.
여긴가? 서버장! 내가 널 무찌르러 간다. 긴장 빨고 있는 게 좋을 거다. 서버장, 크크. 여기까지 왔군. 이 게임 속에 갇힌 사람 중에 유일하게 탈출했지만 나는 결코 포기하지 않을 거다. 왜냐하면 나는 당신의 서버 쓴 버그에 대한 벌을 내리는 것 뿐이니까. 그렇지만 내가 이 사람을 알 줄 모르었겠지. 그럼 다음에 보도록 하지. 그때까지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때가 마지막일 테니. 섭장. 아, 네, 엔딩이네요. 제작기간 대규모 스토리 탈출맵 하늘의 신전 3 플레이어 분들께 감사드립니다. 리뷰 및 방송으로 확인은 제작자의 말 하늘의 신전 3을 플레이해주셔서 감사하고 앞으로도 새로운 탈출맵 만들어 나가겠습니다. 또한 많은 관심과 사랑을 가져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, 여러분 탈출맵 스토리 탈출맵 재밌었지 않나요? 그럼 다음에 만나도록 하죠. 안녕.